그럼 얘가 더 아픈 것 같다, 그럼. 얘 치과 갔던데 무슨 소리야? 응? 얘 나 썩은 데 하나도 없었잖아. 근데 왜 아프대? 그럼 또 치과 가야 하냐, 그럼? 아프면 가야지 뭐. 그러니까 어제 그렇게 많이 먹더라니. 나 그럴 줄 알았어. 그럴 줄 알았으면 얘기를 해주던가, 그럼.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. 아까 꼴게. 그럼 루피 또 어디 가냐, 그럼. 그럼 겨우 이거 파인애플 하나냐, 그럼? 아니, 식탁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, 난. 식탁 대체 어디 갔냐, 그럼. 그럼 이걸로 좀 못 채운다, 그럼. 어, 난 좀 자야지. 그럼 퍼비 쟤는 맨날 자잖아, 그럼. 걔도 맨날 자잖아. 그럼 이거 봐라, 그럼. 벌써 다 먹었잖냐, 그럼. 아유. 음, 그러면 먹을 수 있는 파인애플? 그거 사와야지, 그럼. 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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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근데 그럼. 응? 배고프다, 그럼. 아, 잠깐만 기다려봐. 그럼 루피 또 어디 가냐, 그럼. 야, 뭐야, 그, 그럼 이거 뭐냐, 그럼. 먹고 있어? 그럼 이거 뭐냐? 이거 그럼 뭐냐, 이거. 그럼 이거 대체 뭐냐? 그럼 너 벌써 다 먹었냐, 그럼? 음, 배고프다, 그럼 더. 그럼 또 없냐, 그럼? 자, 여기. 그럼 루피, 그럼. 응? 더 없냐, 그럼? 어, 내가 여기서 마지막 남은 거 하나 사왔거든. 그럼. 음, 음, 먹을 거 없냐, 그럼? 없는데? 그럼, 그럼. 배고파, 그럼. 뭐야, 무슨 일이야? 야, 무슨 일인데 그래? 그럼 루피가 그때 그 작은 파인애플을 사는데 그걸 일 초 만에 다 먹어버려가지고 루피가 무슨 과자인가 그 음식 두 개 가져왔는데 내가 벌써 다 먹어버렸다. 그럼 뭐 나는 왜 안 줬어? 네가 자고 있었으니까. 아, 더 이거 보셨어. 음. 그럼 나 왜 맨날 넘어지냐, 그럼. 먹을 거 없나?
그럼 넌, 나 그, 그, 그때 그 치과 의사 그럼. 응? 어, 뭐가 어떻게, 어떻게 우리 집을 알고 찾았어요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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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사실 저승사자지만 저승사자 토끼. 저승사자 그럼? 그렇다. 할로윈 특집에서 나왔다. 저 토끼가 치과 의사인가 봐. 그러니까 그럼. 응? 아! 또 있대. 뭐라고 그럼? 아, 맞다. 아까 한 시간 뒤에 한, 어, 그거 과자인가? 그거 두 개 더 나온다 그랬는데 한 시간이 지나버렸어. 얼른 갔다 올게. 그럼 루피 쟤는 어떻게 저렇게 한 시간 뒤를 짝, 짝 잘 맞추냐, 그럼. 야. 그럼? 뭐야, 이거 낚싯대잖아, 그럼. 낚싯대 말고, 그럼. 낚싯대 말고 그럼 또 뭐가 있지? 음. 진짜 과자. 음. 어때? 잘 받았어? 내가 왜 하나를 던졌는데? 근데 그럼, 그럼. 넌 소원이 뭐야, 그럼? 갑자기 그럼? 아, 대답해줘. 하늘에서 음식 떨어지는 거, 그럼. 그래? 하나, 둘, 셋, 뿅. 그럼, 그럼, 그, 그럼. 이거 국수 아니냐, 그럼? 어, 그럼. 그 만두, 그럼? 그럼, 나 이제 이런 횡재가. 음, 음료수도 마시면 좋겠다, 그럼. 그럼 이거 정말 좋은 세상이야, 그럼. 어, 뭐야? 그럼 벌써 다 먹었다, 그럼. 음식 반납하고 올게. 반납이라니, 그럼. 아무튼. 왔어, 그럼. 근데 그럼 우리 이제 뭐하냐, 그럼. 아, 더 배고파졌네. 근데 우리는 그럼 매일매일 배가 고프냐, 그럼. 응. 어, 아, 몰라. 그럼 근데 이제 할 게 없으니까 이거 그만 찍어도 되지 않냐, 그럼. 뭐 그렇네. 그만. 안녕.